자, 아침 10시 일찍이 나와서 CP에 왔습니다. 저는 어제 춘천 우리 현대엘리베이터 대리점에서 영업, 우리 예전에 그 현대엘리베이터에 같이 있었던 사람인데 예전에는 우리 CP실이 최고였어요. 이 친구는 이제 CP실에서 근무했던 친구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만하고 보수도 하다가 그만하고 이제 춘천에서 그 현대엘리베이터 영업을 대리점 사장을 하고 있는 진 사장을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자, 얼마 전인가 그 저희 직원이 막내가 아유, 좀 가르쳐 주려고 했더니 이게 우리 후배들은 배울라고 좀 문제되는 것도 없고 잘하니까 오라오라 해도 오지도 않네요. 뭘 좀 가르쳐 줄래도. 아무튼 간에 얼마 전에 고장을 왔더라고요. 이 친구가 이 현장에 이제 근무에서 이제 밴드 회사에 이제 고장 수리 올린 거 보니까 SRC가 그 H3죠. H3 이렇게 생긴 건데 뒤에가 쇼트날 수 있어서 제 카바를 벗겨 놨습니다. 근데 요 H3가 불량이 났다 그래서 요 카바를 열고 릴레이가 안 살았던가 봐요. K3 릴레이가. 그래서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 아우, 이런 것도 열고 해놓 또 못한다 했더니까 또 이런 거 보면 잘해요. 그죠? K3를 벗겨서 릴레이 접촉 불량, 또 그러면 요거는 요 릴레이 SRC 요거는 이제 교체를 해야 되겠죠. 그죠? 아직 하자 기간이니까, 티센이나 이런 데 신청을 해서 교체를 나중에 본인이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오늘 궁금해서 점검 왔다가 그 현장이라 그래서 요거를 봤습니다. 보시면은 저도 카바를 한번 벗겨봤어요. 아우, 이 사는 상태에서 이 카바 벗기는 것도 쉽지 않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눈도 침침하고. 그래, 요게 카바 벗기는 요령은 요 위에 아래 요 윗부분을 요게 눌러서 요래 눌러서 빼면 요렇게 케이스 카바가 이렇게 탈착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유니트는 그렇게 빼시면 되고, 빼시면은 요거는 다른 모델은 노출형이 되는 요 카바로 나왔으니까 빼보면 이렇게 똑같습니다. 보면 릴레이가 여기는 이제 순서가 나란히 쓰면 좋은데 또 헷갈리게 또 이래놨네. 가운데가 K1이고 K 밑에가 K2고 위가 K3가 되겠습니다. 그 릴레이 방향도 이렇게 또 뒤집어 놨네요. 그죠? <laughs> 무슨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간에 요거는 여러분은 그냥 세트로 교체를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현장에 이렇게 아유 카메라를 제가 아침 출근 시간에서 나무집 앞이라서 목소리를 제가 좀 컸으면 좋은데 그래도 기본 목소리가 좀 크니까 뭐 들릴 거라 생각하고 바쁩니다. 한 손으로 들고 찍고. 자, 늘 뭐 카메라가 흔들리는 건 이해하시고 보시면은 이게 보시면은 이게 전에도 한 말씀 드리지만은 여기 되겠죠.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는데 고장이 났을 때는 여러분은 교체를 하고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한번 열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제 릴레이가 보시면은 우리가 많이 보던 릴레이가 아니라서 보통 A, B 접점 이렇게 뭐 릴레이는 A접과 B접만 존재를 합니다만은 살문에 이렇게 요 사이가 떨어져 있으면 죽은 거고, 그죠? 위로 붙으면 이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접점이 보통 뭐 여러분 14핀 MI4 이런 걸 많이 보다가 이렇게 찔끔하게 생긴 건 또 처음 보잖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뭐 제가 이제 뜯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자세히 뭐 이게 표기가 없어요. 도면에도 없고 하다 보니까 하여튼 뭐 여기부터 시작하시든가 간에 아마 A 이렇게 A, B, C 이 도면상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K2B, K3C, 뭐 K3F 뭐 이렇게 우리가 보통 접점하면 A가 B만 아는데 여기는 뭐 보면은 막 뭐 D, 뭐 F 막 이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헷갈리실 거 없고 그냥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A, B, C, D, E, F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그걸 접점을 하나하나씩 요거는 이렇게 옮겨 놓은 거예요. 발이 하나씩 삽니다. 이거 온오프가 가능한 릴레이 타입이에요. 이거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뭐 혹시 틀렸으면은 요 릴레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누가 티센 후배들이 댓글을 쳐서 수정을 해주세요. 하여튼 이렇게 A, B, C인데 이제 요게 요거는 뭐 쉽게 나왔으니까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H1, H2, 요걸 이제 H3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H3인데 보시면 이제 맵에 보면은 이제 DZD landing 이렇게 이제 여기 레벨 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기본 라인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없는 층을 벗어나게 되면은 이 층이 없는 구간에서는 K3가 이렇게 on 돼 있죠, 그죠? 여기 이제 K3 요 select K3가 좀 살아 있게 되죠. 살아 있다가 이제 감속줄에 들어가면은 DZD가 이제 감속 신호죠. 감속 신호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감속 신호가 살게 되면은 이제 랜딩이 착상존 랜딩 신호가 들어가죠. LU 뭐 up할 때는 위에부터 밑에부터 이렇게 랜딩 신호가 들어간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 감속 신호가 여기를 타고 이렇게 들어가죠. 감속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K1 릴레이가 K1이 살게 되죠. K1이 살면은 그다음 당연히 K1이 살게 되면은 또 K1 앞에 K2 앞에는 요 K1이 있으니까 1이 살면은 2가 살겠죠. 근데 이제 그 DZE가 살면은 여기서 이제 DZE가 이제 map상에서 DZE가 살면 K1이 살죠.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뭐예요? 그다음에 DZS 여기 landing이 살면서 DZS가 살겠죠. 조화존이. 그럼 DZS가 살게 되면은 이제 K2가 살아서 level zone에서는 K1, 2, 3가 전부 살게 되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자동 상태는. 그러니까 그렇게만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접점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제 도면을 잘 공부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디테일하게 구분을 하셔도 되고, 이래 보시면은 level zone에서 K1은 K1 릴레이는 1, 2, 그죠? 두 개가 살아있죠. 도면에도 보면 맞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A, B, C, D, E, F까지 따져봐도 맞는데 그냥 이렇게 두 개를 한 조로 봐서 두 개가 on돼 있고, K2도 마찬가지로 두 개가 살아야 되고, K3는 요게 K3는 지금 뭐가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하나만 on돼 있죠, 그죠? 예? 그죠? 한 개만, 한 개만 on돼 있죠? 예, 그러니까 한 개인데 여기 접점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도면상에 보면은 K3 접점에도 보면은 실제로 하나가 아니고 K3도 보면은 이렇게 C하고 뭐죠? D죠. 자, C, D가 이렇게 on 되게 되죠. level zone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만 살면 됩니다. 나머지는 죽으면 되고, 그죠? 예, 이렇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여러분은 이거 뭐 굳이 빼시려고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앞에서 친절하게 있으니까 LED 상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level zone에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출발했다가 감속존에 들어갈 때 H1, H2 이렇게 순서대로 1, 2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그죠? 뭐 수동 놓으면 어떻게 돼요? 수동 놓으면 여기 다 죽어버리죠. 그죠? 벗어나면은 자, 다운 수동해 보시면 자, 어야별 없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죠? 수동 땡 죽어 있는 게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불 안 들어온다고 또 깜짝 놀라시지 말고 하여튼 LED 상태를 잘 봐서 외관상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번 SRC 깍대기를 한번 뺏겨봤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또 같은 회사에 있는 사랑하는 또 우리 태백의 우리 고향 후배 오부장이 점심을 함께 하자 그러니까 가서 점심 한 끼를 얻어 먹겠습니다, 여러분. 자, 금요일 날 마무리 잘 하십시오.